자, 휴방을 끝내고 의현라디오 드디어 이십일 화입니다. 어, 휴방을 마치고 왔어요, 여러분. 어, 가을이 됐죠. 가을이 됐고, 이제 의현라디오도 이제 이십사 화 중에 이제 딱 삼 화 정도 남겨두고 있네요. 어쨌든, 음, 길게 안 끌겠습니다. 의현라디오 스물한 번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송입니다. 어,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어, 아까 오프닝 멘트에서 했다시피, 어, 가을이에요. 벌써. 어, 오늘 막상 이렇게 에피소드가 그렇게 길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건 아시겠죠? 이제 사전 녹화로 이제 이십일 화, 이십이 화, 이십삼 화, 이십사 화 이제 계속하게 될 거예요. 며칠간 동안. 어, 그래서 지금 특별히 웹캠을, 지금 액션캠을 샀는데 액션캠이 웹캠 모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특별히 오늘은 이 웹캠 모드로 방송하고 있어요. 어, 시야각이 좀 특이할 거예요. 이게 웃기지만 이게 저도 이 웹캠 모드 지금 처음 방송을 해보는 거라서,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이십일 세기 주제를 지금 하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주제는 바로 그거예요. 음, twenty-first Century Breakdown이라는 주제예요. 뭐 오늘 곡명의 곡 제목도 있죠. 아마 오늘 추천곡 올라올 거예요, 위에. 어, 저는 솔직히 지금 휴가 전에, 그러니까 휴방 전에 이제 그 필리핀을 가기 전에 말이죠. 어, 아이고, 책상이 흔들리네요. 필리핀 가기 전에 이제 그 좀 흥미로운 기사를 읽었어요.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 가디언지의 이 영자 기사였는데, 어, 앨런 머스크와 저커버그가 이제 설전을 벌였었다는 내용이에요. 주제는 간단합니다. 에이아이요. AI. 음, 왜 에이아이일까? 인공지능, 어, 저도 이제 블로그에 비슷하게 칼럼 하나 썼지만, 앨런 머스크가 이제 그 미국 정부에서 하는 행사, 이렇게 그런 과학 관련 행사였나봐요. 거기서 이제 그런 말을 했었죠. 에이아이를 규제해야 된다. 왜? 왜? 에이아이를 왜 규제해야 되냐니까, 에이아이가 이제 우리 삶의 영역을 다 침범해서 우리의 삶을 다 이제 지배하게 되면 우리의 뭐 일자리라든가 우리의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점점 뭐 인간의 존엄성을 떨어뜨리고 뭐 이렇게 될 것이다 해서 규제가 필요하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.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 가디언지 원문을 제가 자막에 같이 넣어드릴게요. 저커버그가 이제 라이브 이제 그 방송을 가끔 하잖아요. 본인이 이제 뭐 페이스북 이런 거 라이브 하니까 페이스북도 라이브를 여러분 하신 분들 있잖아요. 이제 그렇게 본인이 라이브 방송했을 때 어떤 네티즌이 질문했죠. 앨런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는데 당신의 의견은 어떠시나요? 라는 얘기에 저커버그 본인이 머스크가 좀 약간 좀 편협하게 알고 있다, 제한적으로 알고 있다, 리미티드 뭐 제한적으로 알고 있다 하면서 이제 에이아이는 오히려 인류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 오 년 혹은 십 년 뒤에 오히려 뭐 인류의 생활 윤택, 윤택하게 할 것이다. 이것도 원문 다 같이 넣어놨어요. 윤택하게 할 것이다 라고 했었죠. 그랬더니 또 이제 일론 머스크가 또 이제 이거에 대한 걸 또 네티즌들이 그대로 전했더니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이렇게 반박을 했었죠. 이렇게 반박했고, 또 이렇게 반박을 하니까 또 이제 저커버그가 또 이제 이렇게 페이스북에 장문의 글을 쓰면서 이제 이 논쟁이 이제 좀 끝났는지 이어졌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게 가디언지에 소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흥미로웠어요. 저는 되게 흥미로웠는데, 음, 에이아이가 우리의 삶을 위협할 것인가, 뭐 안 위협할 것인가, 뭐 이거 뭐 사 차 산업혁명 관련 문제 되게 많이 나오는 논쟁거리죠. 근데 저는 좀 뭐 에이아이까지가 아니고 에이아이가 굳이 아니더라도 이미 기계로 뭔가가 자동화되는 단계에서부터 이미 벌써 뭔가 인간들의 할 일들이 뭔가 좀 좁아진다라는 걸 느꼈던 게 이제, 이제 여러분들 보통 이제 패스트푸드점 가보시면은 이제 뭐 맥도날드도 그렇고 롯데리아도 그렇고 이렇게 키오스크라고 하죠. 이렇게 그 자동 이렇게 그걸로 이렇게 그거를 다 주문을 하게 하고 카드 찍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. 뭐 심지어는 뭐 어떤 이제 그런 패스트푸드점이 아니라도 이제 그런 다른 이제 몇몇 카페들에서도 뭐 키오스크 내지는 뭐 아이패드로 주문서를 보내서 혹은 이거를 뭐 따로 어플 결제를 하게 해서 뭐 이렇게 하는 막 이렇게 쓰는 데도 있고 자동 결제를 하게 하는 데도 있고 뭐 그렇게 이미 벌써 대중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마당이잖아요. 근데 저는 좀 그거가 좀 씁쓸하게 느껴졌었어요. 왜냐면은 이제 어느 정도 계산 혹은 이제 간단한 캐셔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계로 이제 자동화가 된다는 거는 그만큼의 인원이 없어지는 거예요. 음, 감이 잡히시겠죠? 그러니까 우리가 가-, 기본적으로 뭐 주문을 받고 계산하는 것 자체가 자동화가 된 마당이면 그런 거에 대한 카드 결제도 뭐 특별히 현금도 직접 이렇게 넣을 수도 있겠고, 카드가 있으면 카드를 이렇게 넣겠고, 그렇게 하게 되면은 점점 이제 그거에 대한 인원은 필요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. 지하철역에 있는 것도 뭐 지하철역에 뭐 교통카드 충전이나 이런 것들이 뭐 안전요원이라든가 이런 걸로 사람이 무조건 해야 되는 일들은 이제 어느 정도 고정적으로 있겠지만, 그렇지 않고 뭐 감시카메라, 씨씨티비라든가 도난방지, 아니 뭐 교통카드 충전하는 기계 키오스크라든가 그렇게 하게 되면 예전에 알고 있는 그런 역무원의 수는 대폭 줄어들겠죠. 거기다가 아예 지금 요즘 며칠 전에 생겼던 뭐 우이경전철 이런 거, 그 경전철 가끔 뭐 보문동에 있잖아요. 뭐 그런 거 같이 완전히 관제하는 시스템에서 다 관제하는 무인운전 시스템이라면, 음, 그렇게 되면은 그만큼의 인원이 또 줄어드는 거거든요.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한 반론을 제시하시면 분은 댓글이라든가 혹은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받고 있습니다. 뭐 반론 같은 거 있으시면은 뭐 남겨주세요, 댓글로.
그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지금 현재 기계로도 이런 게 자동화되는 마당에 에이아이까지 추가가 된다. 그러면은 아마도 몇 개는 더 없어질 거예요, 일자리가. 우리가 보통 이제 사 차 산업혁명하면 되게 좀 뭔가 새로운 것처럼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. 뭐 핀테크, 뭐 브이알, 뭐 쓰리디 프린터, 뭐 혹은 씨엔씨, 뭐 되게 다양하게 뭐 하게 되겠죠. 근데 자, 그러면 이 사 차 산업혁명에 완전하게 기계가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 슈퍼컴퓨터, 딥러닝 같은 거, 요즘 이제 페이스북이 솔직히 이런 부분에서 왜 저커버그가 논쟁하게 된 계기가 아무래도 이거예요. 최근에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딥러닝이라든가 AI 관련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잖아요. 이제 이런 에이아이가 이제 말 그대로 사람의 생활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어느 정도 바꿀 수는 있을 거라고 봐요. 바꿀 수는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음, 저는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긍정하거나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굳이 약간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를 굳이 가르자면 약간 부정적이라고는 보고 싶어요. 왜냐면 좀 이제 그런 에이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슈퍼컴퓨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동화 되는 게 있으니까, 뭐 정말 희망적이라면 우리 옛날에 그 아스라다, 그 사이버풍 할 때 아스라다처럼 뭐 자동차 같이 뭐 주행 도와주고 뭐 그러는 그렇게 희망적인 거 있지만 글쎄요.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이렇게 뭐 이것이 미래다, 뭐 희망편, 뭐 이것이 미래다, <laughs> 절망편 이렇게 딱 이렇게 해다 해놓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희망적이냐 절망적이냐 되게 좀 하지만 저는 약간 절망적이다라고는 보고는 싶어요. 뭐 그래도 뭐 기술이 알다시피 긍정적으로 쓰일 때도 있었고 부정적이게 쓰일 때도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인간 윤리에 맡겨져 있죠. 긍정적으로 쓰이게 될지도. 다만 한 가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과연 어떻게 나갈 것인가. 우리가 기계가 완전히 자동화되고 혹은 뭔가 데이터라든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보화 산업이라 하는 것들이 다 자동화돼 버리면 몇몇 직업들은 없어질 거예요. 하지만 이제 그나마 희망적인 예측 하나 한 가지 하자면 그거예요. 음, 기존의 이제 농업 그리고 이제 그런 단순한 경공업, 농업이나 경공업 같은 그런 일 차적, 이 차적인 산업에 이제 기계나 슈퍼컴퓨터나 쓰리디 프린터나 브이알이라든가 이런 뭐 에이알이라든가 이런 게 혼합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슈퍼컴퓨터라든가. 예를 들면 간단하게 농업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제가 유튜브에서 되게 흥미로운 채널들 몇 개 봤어요. 예를 들면 뭐 농장을 운영하는 분인데 뭐 농장이 뭐 어떻게 돼가나 그거를 다 이렇게 저 컨텐츠를 만드는 분들, 이제 이런 건 뭐 엠씨엔 같은 건 새로운 뉴미디어 이런 거랑 또 혼합이 된 거겠죠, 농업하고. 그리고 뭐 아니면 일반적인 농업에 대한 뭐 강수 예측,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슈퍼컴퓨터 계측 자료를 가지고 예측을 해가지고 뭐 비피해 뭐 그런다 해도 뭐 남부같이 태풍이 심한 데는 어쩔 수 없지만 뭐 그런 이제 뭐 강수량 혹은 강설량 이런 거를 뭐 예측해서 뭐 농업할 때 활용한 데이터를 활용한다든가, 그 빅데이터라든가 혹은 뭐 머신러닝 이런 걸로 해서 뭐 판매 수요를 이렇게 뭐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다든가, 그런 이제 전통적인 산업의 업그레이드가 되는 형태로 일어날 거예요. 단 기존에 있었던 대량 생산이 나 이런 거에서는 또 완전 자동화가 되면서 거기에 필요한 사람들은 줄어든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엔 새로운 길을 찾아야 돼요. 새로운 길을 찾아야지만, 이 새로운 길을 찾는다는 거는 좀 약간 엄청난 숙제가 될 것 같아요. 전통적인 산업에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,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거 하는 거. 그래서 어, 오늘의 보조 주제. 제가 최근에 이런 걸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쓰리디 프린터라든가 뭐 모델링 같은 거. 다시 옛날에 고등학교 때 잠깐 했긴 했거든요. 쓰리디 맥스 같은 거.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잠깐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그게 뭐냐? 어, 솔직히 말하면 쓰리디 프린터를 공부하면서 좀 이제, 왜냐면 제가 또 한 가지를 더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쓰리디 프린터도 공부하면서 좀, 좀 바리스타 자격증 같은 거 되게 이게 뭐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은가 했는데, 이제 좀 다양한 거를 좀 공부를 해봐야겠다 느끼게 되더라고요. 다시 한번. 이제 그러면서 이제 또 프리랜서 작업도 계속 해야죠. 어떻게든 돈은 벌어야 되니까 알바도 하고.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좀 저도 좀 새로운 미래를 대비해야 되는 과정들, 좀 이십일 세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정말 전쟁이 나서 다 breakdown 될 수도 있지만 일단 그거는 뭐 지켜봐야 할 일이겠죠. 일단 뭐 육 차 북핵 핵실험이 해버린 마당에 뭐 여기서 제가 뭐 미래가 어떠냐 이제 말하는 건 좀 이제 무의미해진 것 같고, 계속 불확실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가, 그런 불확실한 미래에 살아가는 여러분 화이팅이고요.
오늘 제가 좀 이렇게 던진 주제는 여러분들에게도 좀 이게 흥미로운 주제일 거예요. 여러분들 중에서 뭐 이렇게 미래가 비관적이신 분들이 뭐 소리 하면 엊그제 뭐 국회에서 나온 얘기 이것도 충분히 미래가 비관적이구나 라고 <laughs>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뭐 이런 주제에 대해서 과학이라든가 이런 관련해서 관심이 아이티라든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고민에 대해서 주제 고민을 좀 하실 거예요. 어, 그래서 가끔 댓글이나, 어, 제 메일로, 어, 여러분의 생각 받고 있습니다. 이거는 다음 방송 이십이 화 방송일 때, 이십이 화 제목은 비공개예요. 근데 어쨌든 이십이 화 제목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연 있으면 좋고 없어도 뭐 할 말 없습니다. 어쨌든 자, 의현라디오, 어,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 시청소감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 그리고 뭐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릴게요. 그, 음, 의현라디오 이십이 화, 이십삼 화, 이십사 화로 연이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의현라디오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